안녕하세요. 쁘띠빠띠TV의 뿌띠
빠띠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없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 오늘 해볼 장난감은 바로바로 이런 것입니다.
3D 메이커 디럭스 선물 세트라는 건데요. 이게
봐봐요. 여기 보면은 1, 그리고 2번 넣고 3번 그래가지고 방법이 1, 2, 3이어서 3D 마커인가 봐요.
1번, 구워요. 3D 메이커.
<laughs> 여기 이렇게 나와있네요. 아이들 손에 착 뚜껑만 열어서 바로 그린다.
자, 여러분, 이거는 구워도 예전에 이 메이킹 스케치 제가 첫 영상 때 했었잖아요. 저희가 이것보다는 더 빨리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보고 가세요. <laughs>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자, 이거는 일단 여기 안에 저희 뿌띠 엄마가 이렇게 빠찌를 주신 건데 이건 새 거 같아요.
아마도.
세트.
자, 이게 그 메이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으악! 잘 안 열리네. 이렇게 열어서 구운 건가 봐요. 먼지가 많이 끼었네.
맞아요. 제가 오래. 자, 이것들 다 틀입니다.
이걸로 만들 수 있어요. 틀.
아, 잠시만. 으악. <laughs> 죄송합니다. 이것 둘은 아무것도 없는데 이것들은 그냥 저희 그냥 직접 만들고 싶은 대로 그려서 구우면 돼요. 그냥 상상력 발휘 활동입니다. 근데 이게 이런 것처럼 입체거든요.
자.
완전 quality good이에요. Good!
이런 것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짜서 하는 건데 이게 너무 조금 있을 땐 새 거를 뜯어요. 새 거다! 새 거다!
나이스!
안 뜯겨네요.
테이프 때문에 그래요.
그냥 찢으면 될 거예요. 우와! 됐다.
여러분 잠시만요. 자, 여러분 저희가 다 뜯었는데
짠! 이렇게 많아졌어요.
네.
우리 이제 시작해볼까요?
그리고 저희가 새거에서 이런 틀이 또 나왔거든요.
일단 만들면서 얘기해드릴게요.
일단은 먼저 틀 먼저 뜯을까요?
자, 시작해볼게요. 우와! 바로 뜯었네.
오.
아니, 으악.
으악.
됐습니다. 트리. 저 바로 정했어요. 첫 번째 일단 공룡알 만들기예요.
뭐요?
저 이거 해볼래요. 만들어볼까요?
저는 이렇게.
시작해볼게요. 저는 색깔은 일단 주황색이랑 이렇게 딱 이렇게 가져갈게요. 주황색, 초록색, 빨강색 준비했어요.
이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얘들아, 비켜라! 자, 만들어볼게요.
네. 아, 잠시만요. 제가 틀을 못 골라가지고.
골라드릴까요?
쉬운 거.
물고기 하실래요?
물고기, 근데 이거 조금 레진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이거 어때요?
괜찮아요.
이거 꽃을 하겠대요.
근데 이거 일단은 여기 이렇게 되는 곳에 여기 안에다가 레진을 부어줘야 합니다.
우와! 하면서 시작해볼게요. 시작!
일단 먼저 초록색으로 저는 새 초록색을 뜯어서 이렇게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좀 어렵네.
생각보다 많이 필요했어요.
<laughs> 남은 해보야.
<laughs> 여러분, 그러면은 저희 딱 하나만 채우고 올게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여러분, 저 지금 먼저 채워서 저 먼저 일단 구울게요. 이따가 만나요. 여러분, 지금 빠띠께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빠띠는 조금만 이렇게만 하고 하기로 했어요. 지금 열면 안 돼요!
알아요. 근데 이거 원래 두 칸 있지 않아요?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말리고 얘기해줄게요.
100만을 위해서라면은 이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시작. 여러분, 저희 지금 큰일 나고 있어요. 지금 엉망진창이가 되어가고 있는데 저희를 좋아요, 도와주세요.
구독으로 제발 부탁이에요. 여러분, 뿌띠깨 한 번 더 구워줬거든요. 근데 안 굳어가지고 잘, 그래서 한 번 더 구울게요.
<laughs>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빨리 말하는 이유가 용량이 없어요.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몇 초밖에 안 남았어요.
빠띠꺼도 넣었습니다.
여러분, 일단 빠띠꺼는 이렇게 했어요. 짠짠. 다음으로 고고. 여러분, 끝났어요.
뿌띠꺼도 끝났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